아침인데 지금 이제 오전 열 시쯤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국내선 출발입니다. 국내선 출발. 그 다음에 이쪽이 국제선 출발입니다. 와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오늘 국내, 국제선 출발이 지금 제가 탈 비행기 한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거 지금 서울, 인천, 제주도 이렇게 써 있는 거 항, 항공편 한 편이랑 네 시 오십 분에 싱가포르 가는 거 한 편이 있습니다. 와, 진짜 이 푸동공항이 되게 엄청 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다 국제선이 원래 지금 빽빽하게 찼어야 되는데, 와, 지금 이제 국내선만 좀 이동을 하고 국제선은 지금 이렇게 개방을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. 일주일에 한 편밖에 없어요. 와, 이렇게 보시면 어제 새벽보다는 사람들이 많아지긴 했는데 대부분 진짜 진짜 없네요. 아, 이게 국내선, 국제선, 국제선은 불이 다 꺼졌어요.
知道一下，然后签一下名字，写护照号，呃，就写护照上的名字。
写写我的英文名字就可以吧？啊，就到济州岛马上起飞。
对，呃，这边名字要写一下，嗯，纸箱子。
哦，好的，谢谢。아, 이거 출국하기 전에 이걸 적으라고 그러네. 이게 뭐야? 中国人民共和国出入境健康申请卡. 어, 한 편 더 늘었네. 타이베이, 타이완 가는 거 한 편 더 있네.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. 면세점에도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아.
광명역까지 어, 버스로 이동을 해줬고요. 광명역에서 케이티엑스로 오송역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입국자들은 많지는 않아서 열차 칸은 거의 텅텅 비어 있습니다. 오송역에서 나와서 이제 요 버스 타고 저희 아파트, 세종시 아파트까지 갑니다. 아, 짐이 많아서 힘드네. 아, 저기서 음, 저기서 좀 작성을 하고요. 네, 요런 버스로 이동을 합니다. 네?
아파트냐고?
네? 비닐로 다 막아놨네요. 동네 마을버스 같은데 아무도 없, 아무도 안 탔네. 저밖에 없습니다. 아, 이제 집에 가는구나. 아, 지금 출발하시나요?
예.
예, 감사합니다.